김건희 여사는 문제 해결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의원은 윤석열 대통령과의 만남 이틀 후 김 여사를 다시 한번 비판했습니다. 그는 청와대가 회의 내용을 수정했다고 주장하며 합의에 이르지 못한 결과에 대해 불만을 표했습니다. 그는 청와대가 만남의 결과를 과장하지 말고 자신의 요구에 대한 답변만을 제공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기자 지윤수에 따르면 한 의원은 당 전체 회의에서 국민의 염원에 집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현재 위기가 존재한다고 언급하며 위기를 극복할 경우 기회가 찾아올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국민의 의견을 대변하고 따르는 것이 필요하다는 점에 대해 이견이 있는지를 물었습니다. 그는 김건희와 관련된 문제를 시급히 해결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만약 이를 해결하지 못할 경우 다음 달 이재명에 대한 판결이 나오면 민심이 요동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김 여사의 문제를 해결해야만 국민의 지지를 얻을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만약 김 여사와 관련된 문제가 계속 논의된다면 국민의 지지가 여당에 향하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를 위해 그는 특별감찰관 임명 절차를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자리는 박근혜 정부 이후 제대로 임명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또한 김 여사의 라인에 있는 인사들에 대한 개혁을 요구했습니다. 공공기관의 수장 임명 문제를 비판하며 전직 대통령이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 후보자들의 이름을 언급했습니다. 한 의원은 이 임명이 단순히 관계에 기반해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동료들과의 저녁 만찬에서 그는 청와대가 회의 내용을 수정하는 대신 요구사항에 대한 명확한 답변을 제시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한동훈 의원은 청와대에 대한 압박을 강화하고 있으며 민주당 이재명 대표와 두 번째 회의를 통해 일정을 조율할 것이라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오 이삼오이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